됩니다. 자, 세 번째 LOB입니다. Line of balance라고 하는데요. 반복 작업에서 각 작업조의 생산성을 유지하면서 그 생산성, 작업 속도죠. 요거를 기울기로 하는 직선을 각 반복 작업으로 표시한다. 요게 바로 LOB 되겠습니다. 근데 LOB도 역시 요게 아마 필기에서는 나왔을지 모르지만 실기에서는 출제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LOB 공정표는 우리 그냥 공정표 계산하는데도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참고 삼아만 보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이제 네트워크 공정표 갑니다. 네트워크 공정표, 이거는 이제 별표 한 3개 정도 되는 거죠. 네트워크 공정표가 무조건 나옵니다. 여태까지 한 30회 정도 시험에 나온 걸 분석을 해보면 29번이 네트워크 공정표가 나왔고요. 한 번이 바 차트, 아까 했던 이 횡선식 공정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30분의 1의 확률로 바 차트가 나온다 생각하시고, 요즘에는 뭐 2015년 이후는 전부 다 그냥 네트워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트워크가 무조건 시험에 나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네트워크 먼저 갑니다. 네트워크, 여러분들 그냥 알고 계신 네트워크가 맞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그물 형태로 쫙쫙쫙 연결이 돼 있는데, 그게 완전히 그냥 제 멋대로 그물 형태가 아니라 이것도 나름대로 규칙성이 있고 순서가 있는 거죠. 네트워크 공정표의 정의부터 갑니다. 작업의 상호 관계죠. 서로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 요거를 동그라미를 이제 결합점이라고 그러고 이벤트라고 합니다. 이거는 동그라미를 결합점과 이벤트라고 한다가 필기에서 시험에 나왔죠. 실기에서는 나오진 않아요. 그냥 알아서 계산하라 이렇게 나오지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거나 그런 걸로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동그라미와 그리고 화살표, 이거는 작업, 액티비티를 얘기하죠. 작업, 무슨 작업, A 작업, B 작업, C 작업, D 작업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요거로 표시한 망상도, 망상도라는 게 완전히 그물처럼 엮여져 있는 화살표로 막 완전히 엮여져 있는 그런 그림, 요걸 얘기하는 거죠. 각 결합점, 동그라미죠. 결합점이나 작업, 화살표죠. 명칭, 작업명, 소요 시간 얼마가 들어가느냐, A 작업, 작업량이 얼마다, 소요 시간이 얼마다, 투입 자재량이 얼마다 등등 공정계획 및 관리상 필요한 정보를 기입하여 프로젝트 수행에 관련하여 발생되는 공정상의 문제를 도해, 그림이나 모델로 해명을 하는 거죠. 하나하나 분석을 하는 거예요. 분석을 해서 진척을 관리하고자 하는 거죠. 즉 아까 바나나 곡선하고 S커브에서 나왔던 거하고 비슷하게 좀 뒤처졌으면 공사를 더 투입, 공사비를 더 집어넣어서 더 빨리 하고, 만약에 더 오버가 됐으면 어느 정도 인력을 분산시켜 갖고 늦추고 그걸 관리하자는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 공사가 더 빨리 돼 갖고 인력을 분산시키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무조건 뒤처지는 거죠. 뒤처져갖고 야, 오늘은 야근이다. 한밤중에 막 콘크리트 타설하고 막 그러는 거죠. 네트워크 공정표는 대표적인 방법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CPM이 있고요. PERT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수법이 있다. 그래서 CPM은 Critical Path Method고요. PERT는 Program Evaluation Review Technique이라고 하는데 뭐 이 full name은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이거 나중에 Critical Path는 CP라고 해서 여러 번 나오게 되니까 역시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30회 중에 29번이 네트워크 공정표, 한 번이 횡선식이라고 했죠. Bar chart. Bar chart는 요즘에 안 나오고 그냥 다 30번이 얘네 둘로 나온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CPM이 28번이 CPM이 나오고요. PERT는 두 번밖에 안 나옵니다. 즉 PERT는 좀 쉬워요. 이 CPM보다 좀 더 쉬워요. 쉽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면 굉장히 쉽게 출제가 되는 거고요. CPM으로 나오면 그냥 정상적으로 출제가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거의 다죠. 한 95% 이상은 CPM으로 나온다. 그래서 항상 CPM으로 시험에 출제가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